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이제 광택이 끝나서 올라온 차량인데, 제 채널에서는 아우디 이 차량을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2011년도 차량은 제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 차량 2018년도 차량은 처음인 것 같아요. 3.5 TDI 경유를 쓰는 차량이고요. 연비면에서는 기가 막힌 차량이고, 이쪽 동시적 획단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인데, 요게 주행거리가 66,000km예요. 근데 이거를 BMW나 아니면은 벤츠나 이렇게 비교를 만약에 하잖아요. 독일 3사로 가격을 비교하면 지금 이게 2018년도 등록에 66,000km에 화이트 색깔의 썬루프 있고 요런데 가격이 이게 2450입니다. 만약에 이게 벤츠였다 그러면은 3천만 원 정도 되겠죠? 넘어가겠죠? 벤츠면 18년 66,000이면 3천 넘어가는데 금액이 굉장히 좋다. 2450이면 정말로 너무나 좋은 가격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드리면 말씀드리고요. 좀 비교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광빨이 사라져 있습니다. 네, 아주 그냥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휀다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앞에 보시면 이게 이제 2018년도 차량은 2011년부터 16년까지 같은 디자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이 바뀌었는데, 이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요 라이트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차량이 조금 더 스포티한 보이는, 사실 아우디는 남성분들은 20대, 30대 분들이 좋아하고 또 여성분들이 이 아우디 마크를 좋아합니다. 저도 그래서 아우디 차량을 저희는 잘 매입을 하지 않는데 간만에 아주 화이트 색깔로 이쁜 걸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에 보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라이트 상태도 이런 부분도 좋고요. 휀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상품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죠? 전반적으로 이 정도면 뭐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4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항상 말씀드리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깨끗하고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은 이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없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내차마련 녀석들 영상을 보고 탁송 거래를 많이 하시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보면은 휠 상태 깨끗하죠? 이런 부분들 좋고요. 뒷타이어 상태는 거의 한 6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예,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꼭 사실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다. 그리고 이제 A7을 제가 처음으로 거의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다 보니까 조금 익숙치 않은 디자인이에요. 이런 리어 부분들이. 하지만 이 2018년도에 나온 이 디자인 자체는 이 뒤에 테일 램프 부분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 세대하고는 완전 확연하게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디자인 자체가 되게 뭐 이쁘다, 멋있다 이런 것보단 우리가 그랜저 IG 타는 것처럼 그냥 좀 무난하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부분 이런 부분들 다 좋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는 요거는 이제 대형차로 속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옵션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도어 트림하고 안쪽에 이제 시트를 보여드릴 건데, 또 시트 색깔이 또 형님들이 또 화이트에 이 브라운 시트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브라운 시트 있는 걸로 저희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차량 상태도 괜찮고 연비도 좋기 때문에 휘발유 걱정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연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시트 색깔도 이쁘고, 그리고 차량 상태도 좋고, 그리고 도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나 이런 부분도 좋고요. 앞바퀴 이쪽 휠 상태는 조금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사이드 쪽, 이쪽에 이렇게 스크래치, 그리고 이쪽에 또 스크래치 있는 거, 이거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외판 상태 너무 좋아요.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렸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쪽 동승석 앞에 휀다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 2018년 등록에 66,000km 탔어요. 근데 가격이 2,450이에요. 정말로 가격 자체가 너무나 아름다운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 드리는데 정말로 좋다. 이거는 너무나 괜찮은 금액이다 라는 걸 좀 강조해 드리고요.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는 디젤 아니겠습니까? 독일 3사들 디젤 차량들이 정말로 연비가 좋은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브라운 시트에 썬루프 있는 걸 좀 확인해 보면서 차량 아마 고민 아마 되실 겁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이 아우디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손이 막 일로 가잖아요. 시동 버튼 여기 있지 않아요.
예, 이쪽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시동 이렇게 걸리고요. 시동 걸리는 동시에 이렇게 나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재밌어요. 이렇게 나오는 거. 자, 보시면은 이제 이쪽 핸들 상태 먼저 이렇게 확인 한번 해드리고요. 예, 이쪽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쪽 전면 유리 부분 보시면은 헤드업, 예, 디스플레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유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여기도 뭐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아우디는 여기가 굉장히 좀 특색이 있어요. 뭐 조그 셔틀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이제 좀 BMW나 벤츠하고는 다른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네, 공조기 버튼은 이쪽으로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에어컨 켜놨는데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브라운 시트 이런 것들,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위에 썬루프 있는 거, 뒷좌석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상태 깔끔하고 이렇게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보다도 이 아우디는 이제 차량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우리가 이런 돌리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원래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게 이제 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또 모르시면 피곤하니까 왜 안 돼? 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말씀드리고요. 오토 라이트 이쪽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빛 밝기 조절하는 것 부분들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차량마다 벤츠는 또 크루즈 밑으로 들어가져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차량 사시면 조작 한 번씩 다 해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차량마다 이 버튼들이 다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2018년도기 때문에 차량 상태도 좋고요. 앞에 계기판 전면 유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리고 있고, 앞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루즈는 밑에 쪽으로 달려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항상 좋은 차, 항상 좋은 차로 제가 갖고 오도록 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카메라 때문에 지금 검정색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실 텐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그리고 주차선 나오고 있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항상 좋은 차량, 예, 갖고 와서 소개해드리는 내차만 녀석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